이번에 해볼 거는 Swarm Network라는 프로젝트의 노드 세일 정보입니다. 찾아보니까 괜찮은 정보들이 좀 많아서 한 개나 두 개 정도는 구매해볼 법한 그런 요소들이 보입니다. 트위터 와서 보면은 팔로우는 32만 명이고요. 굉장히 많은 정보들이 있습니다. 시스템이 살짝 복잡하긴 한데 서로 단점들을 좀 보완하기 위해서 만든 것들이 많이 보이고요. 텔레그램 방에서 가장 많이 돌아다녔던 게 수이의 holder들한테 Swarm 토큰을 airdrop 해준다, 이런 내용이 가장 많이 돌아다녔습니다. 스냅샷이 언제인지 모르겠는데 이제 coming soon 단계로 나와 있고요. 로드맵 와서 보면은 에이전트 라이센스가 25년 1분기에 출시된다고 하고요. tokenomics 와서 보면은 에이전트 라이센스에 할당되는 게 30%입니다. 다시 로드맵 와서 rollup 기능 업데이트 해주고 agent staking quest 플랫폼 나오고 2분기에 TGE가 됩니다. 찾아보니까 2분기 후반 부분은 아니고 초중반에 된다고 하고요. Swarm Network의 노드는 재판매가 가능합니다. 갈라 노드나 다른 노드들을 봤을 때는 거기에 로열티가 붙진 않는데 처음에 구매한 사람들만 로열티를 받는다고 합니다. 2차 마켓에서 구매를 할 때 그 구매가 계속 일어나게 되면은 2.5%의 로열티를 꾸준하게 받는 거고요. 요 조건 때문에 해볼 만한 단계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가격이 12,000개까지 999달러인데 캐시백 기능이 있어서 제가 5%를 payback을 해드릴 수가 있는 단계예요. 950달러 정도에 구매를 하신다 보시면 됩니다. 12,000개까지가 999달러고 그 이후에 3만 개까지 가격이 순차적으로 올라가는 거고요. Swarm 네트워크에 있는 노드를 처음에 구매한 사람들한테 OG 로열티가 붙는 겁니다. 노드를 사고팔고 하려면은 Swarm 네트워크에 있는 marketplace에서 해야 되는데 marketplace는 TGE 후 6개월 후에 이용 가능하다고 하고요. 아까 TGE가 2분기였으니까 4분기 때 노드가 거래가 될 겁니다. 노드끼리 거래가 된다면은 앞쪽에 샀던 사람들이 그 후반에 2단계, 3단계 가격에 노드를 팔 수가 있다는 소리고요. 그렇게 되면은 Swarm 네트워크의 official한 노드 세일에서는 구매가 좀 덜 일어나겠죠. 그렇게 되면 노드가 조금씩 덜 팔리는 상황이 발생하고요. 1일 보상 분배를 할 때 노드 숫자만큼 n분의 1 된다고 하니까 노드가 좀 적게 구매되면 구매될수록 앞전에 구매한 사람들이 좀 더 많은 코인을 가져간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드가 많이 안 팔리더라도 나한테 할당받는 거는 더 늘어나니까 그 점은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라이센스 많이 갖고 있으면은 1일 보너스에서 보너스 할당이 더 된다고 하는 게 있는데 이거는 많이 사실 분들이 유리할 것 같습니다. 3분기, 4분기 다 짜임새 있게 로드맵이 꾸며져 있고요. 팀 와서 보면은 웹3 쪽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가장 core한 사람이 야닉 마이슨이라는 사람인데 델리시움 쪽에서 왔고요. 옆에 있는 이 사람도 델리시움 공동 창업자고 마틴 이 사람이 바이낸스 임원 출신이라고 합니다. 경영진들은 꽤나 탄탄합니다. 가장 앞에 있는 이 사람이 Swarm 네트워크에서 구글 쪽이랑 파트너십을 맺었고요. 마이크로소프트도 연관이 있다고 합니다. 야닉 메이슨이랑 퀸나 티샤이 이분이 델리시움의 DMA 구조를 설계했다고 하고 노드적으로 잘 돌아갈 수 있게끔 설계한 사람이 이 두 사람이라고 합니다. 파투 이분이 제로스테이지라는 데를 설립을 한 사람이고 Swarm Network가 제로스테이지한테 투자를 받았습니다. 화이트제트 벤처스와 제로스테이지에서 3 million을 투자를 받았습니다. 투자 금액이 아예 없는 건 아니고요. 최소 3 million의 투자 금액을 갖고 시작하는 거고 추가적으로 VC가 더 많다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공개가 되진 않았습니다. 최소 seed round가 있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습니다. Swarm Network에서 제품이 개발된 거는 Swarm Prediction Market, 예측 마켓이랑 Rollup News 요 두 가지가 이미 개발이 되어 있어가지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봇을 쓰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지금 나와 있는 정보고요. 가격은 저렴하진 않고요. 소액으로 구매한다면 한 개나 두 개 정도가 딱 적절할 것 같습니다. 많이 사실 분들은 앞쪽에 숫자 맞춰서 하시고요. 두 개 다음은 다섯 개라서 세 개, 네 개 사면은 중간에 혜택을 못 받습니다. 두 개를 사든지 다섯 개를 사든지 해서 보너스 보상 할당 배율을 잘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노드 구매하실 때 레퍼럴 코드 생프로 대문자 입력하시고 구매를 해주시면 되고요. 구매하신 분들한테 5% 금액을 payback을 해드립니다. 텔레그램 아이디 입력해주시고 세일이 수이에서 진행되기 때문에 수이 원래 지갑 주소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메일 아래 수이 지갑 주소가 있고요. 총 64글자입니다. EVM wallet보다는 2배 정도 더 길기 때문에 잘 확인하시고 보내시면 되고요. 구매 수량이랑 얼마 구매했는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너무 많으면은 transaction을 못 가보겠지만 웬만하면 다 transaction 검증이랑 주신 데이터 다 검증해서 payback을 해드릴 거고, 하루 뒤에 노드 세일이 진행되는데 내일 노드 팔리니까 준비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Swarm Network에서 하는 노드 세일 관련된 정보를 알아봤는데요. 시스템 자체는 굉장히 매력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고요. VC가 공개가 좀 덜 됐는데 여러 개가 있다고 합니다. TBD로 막혀 있어가지고 공개가 아직 안 된다고 하고요. 노드를 구매해두면은 이 OG 로열티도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중에 노드를 구매했다가 필요 없을 때는 marketplace에 팔아도 될 것 같고요. 이런 이점 때문에 구매를 해볼만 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두 개까지는 구매하려고 지금 생각은 하고 있고요. 정보 많이 찾아보시고 관심 있게 보시고 분석하셔서 구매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